너무 좋아져.
응, 이상한 장치가 달려있네.
하하, 루크 살기 느끼고 도망가는 거 봐라.
이건 터트리기 아깝네.
이놈 살기 잘 느낀다.
모르겠어.
예?
터져라. 적당히 뭔지 보여줄게. 적당히 뭔지 보여줄게.
와, 3명은 좀.
터져라. 휘말릴 뻔했어. 응, 응, 응.
방금 장면은 사포가 필요하겠는데요?
아, 진짜 거지 같네. 아, 에키온 쉴드 너무 많이 돈다.
아름다운
에키온은 그냥 안 노렸어야 됐겠다 방금. 실비아만 주구장창 팰걸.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안녕. 괜찮은 집인데.
엥? 여기까지는 들어온 거 맞는데? 어디 갔대?
터져라. 안 됐나? 터져라. 시간이 없네.
금지구역이 늘어났어요. 길을 잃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아, 저게! 아, 팀만 가까웠으면 그냥 뒤질 각오로 가는 건데.
아직 여유 있는 공간일까요?
전부 콘크리트네. 터뜨리기 힘들겠어. 터뜨리면 돼?
코치.
야.
어? 내 몸에 붙을 줄 알고 이 방향 잘못 썼다. 일단 살려고 하다가 잘못 썼어.
야. 응, 잘못 조심해야지. 응. 못하는 건 이게 되어줄. 응. 전부 날려버려야지.
PC방 시간 없다고?
그래, 뜻대로 하지.
나 혈돈 나오는데? 그렇게 없어? 2분 남았다고? 이런 씨부레. 2분은 좀 빨리 가야 되는데? 이 PC방 2분은 2분이 아니거든요? 뭔지 아시죠? 돈 나가는 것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있었구나.
이 정도 뽑았으면 내일 변곡 무리무 없는.
너무 설레어요. 드디어 결말을 위한 무대가 정해졌어요.
그래?
여기라고!
커져라.
여기 것 같아?
커져라.
설마 꾼으로 나눠줄까?
커져라. 체크메이트.
어? 뒤에 다 잡고 왔냐? 오. 나 이제 도와주러 가야지 하고 있었는데.
잘 가. 전부 날려버려야지.
와, 얼마만에 보는 불맘이요?
응. 안녕. 커져라. 희망을 또 조심해.
싸가지 없네.
폭발하니까.
방금 장면은 사파가 필요하겠는데요.
마음이 가라앉는 느낌. 전부 날려버려야지. 응. 조심해. 폭발하니까.
음.
응. 커져라. 독한 건
아이 미친 마커스 새끼. <laughs>
응. 커져라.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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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빨리 다음 장이 읽고 싶어요.
어우 씨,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나만 보고 따라오네.
금지구역이 늘어났어요. 길을 잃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브레이크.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아, 나 근데 롤체는 진짜 그냥 덱 공부하는 게 너무 귀찮아.
공격 대상 확인.
익숙해진 시즌은 이제 덱에 대해서 다 아니깐 할 맛이 나는데.
테러.
와, 이걸 쫄아서 그냥 안 싸우고 바로 튀어? 걔 하남자들.
조심하세요.
어?
이제부터가 진정한 이야기의 시작이랍니다.
아니네. 안 튀었네.
금지구역이 늘어났어요. 길을 잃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응.
지금의 운명을 읽어주고 싶어요. 이제 최종장인가요?
독한 건 이게 보여줄게.
우리의 이야기가 자에게 축복 있으리라.
너넬 상남자로 인정하마.
좋은 문장이에요.
아주 올바르구나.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두근거림이 되었어요.
독한 건 이게 보여줄게. 커져라. 전부 날려버려야지.
폭탄이 뭔지 보여줄게.
뭐야, 서약했다 이놈.
터져라. 조심해. 폭발하니까.
이 녀석 다르코 금단의 기술을, 다르코 금단의 기술을 사용해버리고 말았구나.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빨리 다음 장을 읽고 싶어요.
이곳에도 종교 시설은 있어.
이야기가 계속돼.
어? 니마.
우리의 이야기는 살아있다는 거.
터져라. 잘 가.
이야기에도 쉬어가는 장이 중요해요. 이야기에도 쉬어가는 장이 중요해요.
터져라. 조심해. 시설이 많은 항구네.
이 심리적으로 빨상을 늦게 깐 놈들, 약한 놈들이거든요 보통.
곰과 강의 조화. 다 막지 못할걸요.
정화의 검.
다 막지 못할걸요. 금지구역이 늘어났어요. 길을 잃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빨상을 얻자마자 못 까고 지금에서야 까고 있는 놈들?
방금 장면은 삽화가 필요하겠는데요. 우와, 동화의 한 장면 같았어요.
약자일 수밖에 없다.
이상한 장치가 달려있네. 터져라.
와, 이거 다르코 아까 전에 금단의 기술 쓴 이유가 있구나. 맞으면 뒤지는 다르코네?
여기에서 뭔가를 터뜨리면 화재가 날까?
금지구역이 늘어났어요.
맞았으면 나 즉사였네?
길을 잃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조심해.
흐름을 가져가죠.
폭발하니까.
길을 내드리겠습니다.
예? 방.
어떤 엔딩일까요?
조심해. 폭발하니까.
이야기가 계속되네요.
방. 전부 날려버려야지.
다 막진 못할걸요?
방. 기폭. 폭탄이 뭔지 보여줄게.
흐름을 가져가. 어떤 엔딩일까요?
조심해. 폭발하니까.
네, 알겠어요.
들어오는 게 좀 무섭네.
어떤 엔딩일까요?
날려버려야지.
眠る街に行こう。眠る街に行こうよ。今夜ももうすぐ終
내가 올라버려야지.
気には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대피신호 발령.
언제든지 무너지나요?
기포
잠시 책을 바꿨어요.
오,
전 비극보다 희극이 더 좋아요.
체크메이트.
슈린 좋았는데?
방금 장면은 사파가 필요하겠는데요?
부담스럽게 쳐다보면서 가겠습니다. 머릿속에 내가 살아.